관식이가 좀 성급하게, 금명이는 갑자기 결혼을 했는데 단칸방, 월세방에 들어갔고 아들, 딸 고생시키지 말아야지 하니까 도장 찍거든요.
뭐가 들어온다, 무슨 학교가 들어온다, 뭐, 뭐.
투자로 인한 책임은 본인이 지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실제로 그런 태도예요.
이런데 찍혀 있어도 사기죄로 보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아니, 폭싹 속았수다에서 그 관식이가 그 오징어집.
일단 저는 그 장면에서 꼭 하나 이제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뭐냐면, 뭐 여러분들 유념을 하나 하셔야 되는데, 부모님이 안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그렇게 얘기해요. 아니 아빠도 아빠가 썼는데 왜 이렇게 난리야 이러고. 어, 뭐, 아니 사기를 당하고 그랬어, 뭐 힘들어졌어, 뭐 근데 뭐 부양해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인 거 아니잖아 어쨌든. 근데 왜 이렇게 난리냐고. 우리가 물론 이제 요즘에 상속받을 거라는 걸 당연히 미래로 생각하고 그것도 일종의 재산이라고 여기는 건 맞는데, 안 돌아가셨으면 내 거 아니니까 자중하자. 자중하세요.
제가요? 전 타, 전 탐하지 않아요.
아니, 그래서 이건 결국 분양 사기인가요?
분양 사기냐? 아, 되게 모호해요. 왜냐면은 이 드라마에서도 하는 얘기가 관식이가 친 첫 사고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렇다라는 게 이게 상대방의 기망이나 이런 행위로 인해서 사기죄가 성립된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고, 관식이가 좀 성급하게 자식들이 너무 힘든 모습을 보이니까 금명이는 갑자기 결혼을 했는데 단칸방, 월세방에 들어갔고 은명이는 밤새 찹쌀떡을 팔다가 동상에 걸려요. 이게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겠어.
너무 짠해. 너무 짠해, 진짜.
너무 짠하니까 아 화가 나네 하고 갑자기 결정한 게 도장을 찍어요.
아빠 마음.
어, 그러니까요.
왜냐면은 부동산 아저씨가 골프장 들어선다. 진짜 외딴 건물이었잖아요.
맞아요.
외딴 건물에 아무것도 없는데 분양 뭐 사무소 이런 거 세워, 세워놓고 여기 골프장 들어서니 너 미래 준비해야지. 아들, 딸 고생시키지 말아야지 하니까 도장 찍거든요.
그러면 그 골프장이 들어서진 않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러면은 사기 아니에요?
그래서 사기가 모호하다고 말을 한 게 사실 이런 게 다 팜플렛이나 이런 분양 팜플렛들이 있잖아요. 이런 데 찍혀 있어도 사기죄로 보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민법 배울 때 엄청 초반에 되게 중요하게 나오는 판례의 내용이에요. 그 판례에 보면 막 이런 거 있어요. 뭐, 뭐가 들어온다, 무슨 학교가 들어온다, 뭐, 뭐 이런 류의 내용들을 전부 다 막 써놓고 그걸 보고서 분양 받는다고 해서 계약을 다 했는데 어, 이거 사기다 이렇게 얘기해서 문제를 삼았지만 대법원까지 갔어요. 사실 웬만한 사건이 대법원까지 가서 그렇게 긴 판례를 받지 않는단 말이에요. 결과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겠죠. 뭐 이렇게 안 좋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그것이 일종의 구속력을 가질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무조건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이루어줘야 된다라는 내용까지의 구속력을 가지는 내, 계약 내용은 아니다라는 게 이제 골자예요.
로스쿨생들이 그 판례를 보고도 좀 혼란을 느끼거든요. 왜냐하면 현실이랑 다르기 때문이에요. 판례 법리도 그거 주식 투자 같은 거 방송 보면 밑에 투자로 인한 책임은 본인이 지는 이렇게 나오잖아요. 실제로 그런 태도예요. 이건 투자의 개념이니까 너가 멱살 잡고 끌려와서 도장 찍은 거 아니면 이 정도는 너가 판단해서 한 거니까 너가 책임져 라는 뜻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건의 경우에도 그렇게 크게 뭐 사기가 되거나 이렇게 하기 좀 어렵. 그래서 아까 신 변호사님께서 좀 모호하다 이렇게 표현하신 건데.
그럼 우리가 이런 거는 분양 사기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뭐가 있, 어떻게 정리하면 될까요?
분양 사기를 당하시는 첫 번째 유인은 큰 돈을 벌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뭐 저 사람도 돈 벌었다 그러고 저기도 돈 벌었다 그러고 뭐, 이, 뭐 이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 이런 입장을 취하는 거죠. 나 돈을 벌고 싶으니까 이거를 하면은 엄청 대박이 나겠지. 항상 쉽게 부해지려고 하면 <laughs> 이제 쉽게 문제가 <laughs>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유념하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나에게 어떤 약속을 준다고 해서 그럼 내가 너가 약속했으니까 이거를 나는 믿고 가는 거고 너가 책임지면 돼 라고 말하지만 그 너가 책임지기로 한 그 너가 아무것도 책임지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럼 최소 우리가 뭐 담보를 받든 뭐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 그 담보도 담보력이라는 개념, 그러니까 실제로 가치가 있는지를 우리가 판단해 봐야 되는데 과연 우리가 그거를 그저 판단할 만한 능력이 있는가? 예, 쉬운 일이 아니죠. 심지어 뭐 우리가 등기부, 등기부를 믿어도 문제가 생기는 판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거를 유념하시고, 그리고 내가 너무 돈을 쉽게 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말들을 들었을 때 좀 조심하시고, 뭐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계약을 할 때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분양 사기 이런 말이 나왔는데 이거는 형사상의 사기가 문제가 아니라 사실 민사상의 사기 취소가 가능하냐가 더 쟁점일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대법원 판례나 이런 걸 보면은 그냥 사기로 취소하긴 어려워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계약서에 지금 허위 광고를 했던 아니면 과장 광고를 했던 이런 내용이 실제로 언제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이런 조항이라도 써놓으면은 조금의 그 안전장치가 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좀 유념하고 너무 큰 돈을 벌기 위해 리스크를 지지 말자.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결국 그 계약서라는 게 여러 번 되게 말씀해 주셨지만 그 문구 하나를 뭘 들어가냐에 따라서 되게 달라지는 거네요.
그렇죠.
이거는 사실 사기의 축에 들어가지 못해요. 음. 보통 부동산에서 분양사기라고 부르는 것들은 지을 거라고 말하고 돈을 넣었는데 안 짓는 경우예요. 우리 건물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대출금을 못 갚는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뭐 거기서 우리밖에 없네라는 거 하는 거 사실 분양 사기라는 그 영역, 그 필드에서는 나이스하다는 거죠. 물건이라도 있으니까.
계획을 가지고서 분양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듣고 뭐 이렇게 지을 겁니다, 뭐 이런 식의 물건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을 듣고서 우리가 돈을 넣고 아무것도 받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게 진짜 문제가 되는 경우인 거죠. 이 사건은 드라마다 보니까 약간 드라마틱한 분양 사기였다. 그러니까 사실 법적으로 봤을 때, 아주 냉정하게 법률적으로 판단했을 때 선례들이나 뭐 법령이나 이런 법리들을 고려하면 이게 분양 사기라고 하-, 보기는 좀 어려워요. 다행히도 오징어도 잘 팔리고, 예, 오징어 많이 팔고 우리 모두 행복하고 대박 많이 나고 해서 그걸 보면서 우리 모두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이 왔었다.
대박 났잖아요. 맞아요. 흐뭇하게 끝났어요.
예, 그게 정말 다행이었어요. 그거 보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인테리어
부동산
민사,
다 알려드립니다.
하고재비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